뭐 과학적인 질문 그런 건 괜찮아.
네, 네. 한 가지, 예.
여자는 왜 다 십 퍼센트만 이쁘고 구십 퍼센트는 못생겼는가 뭐 이런 거. <laughs> 그런가 하면 내가 아, 간단하지. 저 길에 돈을 던져놔봐라. 백 명 중에 몇 명이 돈을 파출소 갖다 주나? 그래 안 그래? 그 돈을 파출소 들고 간 사람은 얼굴이 아름다워져. 다음 생에. 왜? 소유에 집착하지 않았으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저 돈을 주는 사람, 주워 준 사람을 포상해야 돼, 포상해야 돼 이런 말이 있는 거야, 마음이. 그 사람 얼굴이 이뻐져 버려. 한 번 주워 줘도 얼굴이 절세 미인으로 바뀌어요. 다음 생에 가면. 그렇겠죠? 그러나 내 강의를 듣는 하늘궁에 온 사람들은 백궁으로 가야 되니까 그거하고 관계가 없어요. 알았죠? 어, 마음씨를 아무리 나쁘게 써도 백궁을 안 갈 수가 없어. <laughs> 여러분들은. 왜? 위에서 체크하고 있죠, 이미? 어, 위에서 여러분의 레벨 체크를 한다는 건 이미 백궁의 식구가 돼버린 거예요. 백궁 식구는 전부 레벨 측정, 레벨이 체크되고 있어요. 알겠죠? 음. 그리고 그 레벨이 높을수록 잘생겼어. 레벨. 음. 그러니까 여러분 백궁에 가보면 마지막으로 뭐가 여러분 깨닫게 되냐면, 아, 이 세상은 아름다움을 가지고 경쟁하는 거구나. 이걸 알게 돼. 아, 저 백궁에 가봤더니 저렇게 절세 이쁜 여자가 있는데 나도 이쁜데 나는 옆에 가지도 못하게 저 이쁜 여자가 있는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이쁠까? 레벨이 높아. 그러니까 아, 이 세상은 아름다움으로 태어나는 것보다 더한 것은 없구나. 이걸 깨닫게 돼. 레벨을 높이면 돈을 주워 준 사람, 자연히 많은 사람들이 칭찬하게끔 얼굴을 받아와. 그래, 그 칭찬받을 거 아니야. 그런데 자기가 그 당시 자랑을 다 해버렸어. 야, 나 돈 주워 줬다 이러고 다니면 얼굴 이뻐지나 다음 생에? 안 이뻐져 버려. 이미 칭찬을 받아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다 아까 말한 양선이 돼야 되는 거예요. 위선이 되면은 얼굴을 이 세상에서 받을 거 다 받아버려. 그럼 다음 생에 받을 게 이자가 붙나? 아무것도 원금도 없어져 버려. 맞죠? 그러니까 도와주나 안 도와주나 비슷해. 그래서 위선은 하면 안 되고 언제나 선을 하려면 양선을 해야 돼. 완전한 선. 알겠죠? 어, 그러니까 돈이 주고 싶어도 그 사람 앞에 떨어뜨려 가지고, 어, 선생, 그 밑에 돈이 떨어졌네요. 당신 돈 맞는 것 같은데 빨리 집어넣으세요. 응? <laughs> 집어넣어놓고 그 사람 보고 고맙대. 그 사람 보고 눈물 흘리는 거야. 그러면서 자기 딸 생각하니까 얼마나 기뻐. 야, 이건 그야말로 하늘에서 준 돈이야. 이렇게만 생각하면 가면 되나? 하늘이 누구요? 그 사람이야.
그 사람의 양선, 그것 때문에 주게 되는데 이 사람은 그것을 표시를 안 할 뿐이지. 그죠? 음. 그러니까 우리는 이 위선 덩어리 속에 살고 있단 말이에요. 위선자들 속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늘궁에 온 사람들은 전부 양선자들이야. 양선자. 알겠죠? 음. 여러분들이 어떤 환경에 어떤 행동을 했냐에 따라서 얼굴이 미모를 갖추기도 하고, 또 말이에요. 어떤 사람을 지극히 보살피고 다리가 아픈 사람을 지극히 간호를 하면서 불구자 못 걷는 사람을 지극히 간호할 때는 다음 생에 뭐가 오는지 알아요? 다리를 못 걷는 사람을 업어주면서 맨날 뒷바라지하고 씻겨주고 소대변을 갈아주고 한 사람은 육체미가 아주 기가 막힌 미인으로 태어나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어, 남의 못 걷는 사람 다리 역할을 막 해줬단 말이야. 그러니까 막 육체미가 남자들 보면 뒤로 자빠질 정도의 육체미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야. 무슨 이해가죠? 그런데 자기, 자기 남편이 다리도 못 움직이고 불구자 되니까 도망가 버렸네. 그럼 다음 생에 다리가 어떻게 태어날까? 지독하게 못생기게 태어나는 거야. 남자들 보면 저것도 여잔가 이렇게 보게끔 해가지고 고통을 받게 만들어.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럼 얼굴이 어떻게 하면 이뻐지고 다리가 어떻게 하면 이뻐져? 양선으로 봉사, 남 다리 다친 사람이 나이팅게일처럼 가서 아이고 다리가 얼마나 아프세요. 이걸로 이 신발 하나 신고 가세요. 항상 마음을 아름답게 쓰면은 미인이 된다는 거. 알겠죠? 자, 우리가 양선을 실천하기 위해서 성령은 들어가라! 성령을 다른 말로 천사로 합니다. 천사 들어가라! 목소리가 작아요. 성령은 들어가라! 천 명의 목소리가 울려서 그런지 좀 작아 보이네. <laughs> 자, 그리고 모든 빚에 허덕이고 이 어려운 불경기의 터널을 뚫고 나가야 되니까 우리 여러분들 모든 이 youtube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 부자 되라! 안 팔리는 부동산, 이사 문제, 돈 문제 다 해결되라! 자녀들의 취직 문제, 취 모든 결혼 문제, 이사 문제 다 해결되라!
모든 병은 다 나아라! 코로나는 이제 소임을 다했으니 빨리 물러가라! 코로나를 이기려면 허경영을 불러라! 못생긴 사람은 이쁜 행동을 많이 해서 예뻐져라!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 공자, 맹자, 알라, 알리. 어느 누구도 해내지 못한 거 우리 힘으로 한번 해보는 거야. 어려운 얘기가 아니야. 좋은 세상 한번 만들어 보겠다. 내 말이 맞죠? 맞습니까?